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예, 쥐띠 오늘 이렇게 좀 좋은 수자는 아니래도 좀 삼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삼재는 세 가지 재앙이 온다 그래서 삼재예요. 그러니까 뭐 인간이 너무 뭐 저기 잘난 척하면 안 되니까 재앙을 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어쨌든 간에 이거는 아픈 거 조심하세요. 다치고 저기 아픈 거 음식 조심하시고 혹시 상문집 그런 데는 가지 마세요. 초상집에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안 좋은 수전이고 다치고 넘어지는 거 집에서도 조심하고 나가서도 조심하고 운전하지 마세요. 오늘 같은 날은 좀 근신하시는 게 좋으니까 항상 소띠들은 고달픈 게 많으니까 아픈 수가 많아요. 내가 보면 거의 소띠들은 많이 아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아픈 거 조심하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도 조상님이 봐주는 날이라 나쁘진 않아요. 조상님은 항상 자손을 위해서 도와준답니다. 그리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나서는 게 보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좋아요. 빨간 건 대박나는 날이 될 수 있는 날이고요. 뭘 하셔도 나쁘지 않으니까 크게 크게 투자만 안 하시고 소소하게 투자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마음이 있으시면 생각했던 일 있으면 움직이세요. 나쁘지 않아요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오늘 이렇게 국리가 있는 수전이고 이사수 변동수, 자리 변동수도 드는 날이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안 움직이시는 게 괜찮으니까 가능하면 누구하고 부딪히지 마시고 혼자 생각하시고 속으로만 생각하시고 표현하지 마시고 그냥 제자리 계세요. 그러지 나쁘지 않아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에 나쁘진 않아요. 이것도 그냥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이 될 수 있어요. 할머니들이. 그러니까는 옛날에 할머니들이 공을 많이 들였잖아요. 그러니까는 많이 도와주는 이게 뱀띠들은 많이 도와주니까 어쨌든 간에 귀인도 만나는 게 보이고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 움직이셔도 괜찮으니까 잘 받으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고 말띠는 선왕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선왕문 열어드리고 어쨌든 간에 신가물도 있는 것도 다 걷어드릴게요. 그러니까는 또 마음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조금은 올해 좀 힘들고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그러나 크게 나쁘지는 않으니까 또 인간 조심하시고 싸우는 거 그것만 조심하면 나쁘진 않습니다. 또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오늘 대박나는 날입니다. 좋아요. 나쁘지 않고.
또 누구한테 칭찬받는 소리도 들을 일이 있고 뭐 잘했다, 아유 축하한다고 축하도 받을 일이 있을 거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는 잘 받으시고 작은 금전 횡재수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진 않아요. 오늘 이렇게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이 있다 하면은 움직이셔도 나쁘지 않으니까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겠어요. 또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고 또 이렇게 친구, 애인 아니면 영원한 뭐 친구도 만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귀인이에요. 또 잘 받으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좋아요. 오늘 대박나는 날이고 이렇게 무슨 뭐 물건 변동 이동수 또 아니면 뭐 횡재수 드는 날이니까 크게 나쁘지 않아요. 오늘 잘 받으시고 횡재 받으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몸수가 좀 뿌득뿌근하고 좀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크게 움직이지 마시고 또 건강에 유의하시고 음식 상한 건 드시지 마세요. 배탈 설사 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다치는 것도 조심하시고 조심하고 다른 건 나쁘지 않아요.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예.
저 나라 홍씨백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40백성 아니시랴.
예.
그리고 동지는 세별성이라. 수많은 돼지대 왕양정마마 흥을 받으시고.